네, 안녕하십니까. 사카시루짱입니다. 제가 좀 끊겨가지고 장우석 국가대표랑 333을 뜨려고 합니다. 제가 질 거는 알지만. 형, 뜨자. 아니, 잠깐만. 형, 근데 말이야. 우석이 형, 근데 말이야. 근데 333 그거 규칙은 딱 3번이고, 딱 3대 0이고, 스크래치 나오면 지는 걸로 콜? 자, 잠시만요. 제가 좀 이것 좀요. 아예, 잠깐만. 잠만. 아씨. 됐다. 자, ready, set, go! 오! 예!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긴 거지. 아, 내가 이겼네. 네, 1대 0입니다. 제가 지금 이겼어요. 제가 너무 살살해가지고. 자, 다시 뜨자. 자, 이제 2가 남았는데, 자. 아. Ready, set, go! 아우. My God. 뭐지? 그럼 난 뭐야? 나 스크래치 안 하고 2.5인데. 뭐지? 아, 그냥 형이 이겼다고 쳐. 네. 저는 지금 2.5가 나왔는데 지금 1대1입니다. 네. 지금 우석이 형은 지금 1.7이 나왔어요. 아니, 잠만. 좀 기다려. 자, 레디, 씨. 잠깐만, 이거 뭐지? Ready, set, go! 2. 스크래치야. 누가 이겼지, 그러면? 아, 그럼 다시 하자. 자, 2번 판은 무효입니다. 네. 자, ready, set, go! 아, 내가 졌어. 이런 후라이드 치킨. 나 4초였어. 네, 지금 우석이 형이 지금, 네, 이제, 네, 지금 한 표 이겼습니다. 이런 만화. 자, ready, set, go!
아, 또 이겼나? 아씨. 자, 1.72 나왔어요. 저는 스크래치 3.2입니다. 이런. 그리고요, 제가 지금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. 잠깐만. 자, Ready, set, go! 아, 또 졌나? 몇 초임? 아, 나 또 2점, 아니 3.2야. 아, 제가 졌습니다. 우성이 형이 3점, 저는 0점입니다. 네. 저는 실패를 많이 합니다, 되게. 네, 이해해 주시고요. 사이클 뜨자. 나도 이걸로 해서 잘 안 된다. 잠깐만. 아우. 잠깐만, 레디. 왜? 아, 따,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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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다 됐어? 자, 이제 사이클 뜨려고 합니다. 자, Ready, ready, set, go! 스크래치. 아, 네, 또 제가 졌습니다. 자, 뜨자. 아씨. 잠만, 아! 잠만. 자, Ready, set, go!
실패 때문에 지겠다. 아, 또 몇 초야. 아, 또 내가 졌어. 아, 또 스크래치 때문에. 자, ready, set, go. 졌다, 졌어. 네, 제가 졌습니다. 이번 판에도. 아. 1, 11 뜨자, 그러면. 1, 11. 1, 11. 자, ready, set, go! 몇 초임? 내가 졌어요. 네, 저는 3초입니다. 자, 해. Ready, set, go! 형, 또 내가 졌다, 이제. 자, 레디, 어? 자, ready, set, go! 미치겠다. 형, 한 번만 더 뜨자. 한 번만 더. 자, ready, set, go! 또 떠보자. 내가 진짜 실력 보여준다. 네. 네, 363. 진짜 실력. 왜 이렇게 안 되지? 어? 어, 뭐야, 그거 누구야? 누구야, 이거? 누구야? 누구세요? 아니, 여자세요? 아니, 누구세요? 국가대표예요? 아, 그럼 누구시죠?
야, 이런 망할. 2.7입니다. 네. 신기록은 2.5예요. 네, 이제 제가 이제 끝을 내리려고 하는데. 자, 형. 우석이 형. 이제 나 좀 끝낼게. 지금 나 이제 밥 먹어야 돼. 바이. 형, 나 이 영상 올릴 테니까 댓글 달아. 이 영상 올릴 테니까. 여보세요? 장우석 형. 내가 이 영상 올릴 테니까 좋아요랑 댓글 좀 다 달아줘. 어? 이제 나 올린다. 바이.